뒷자석까지 초고속 멀티 충전. Joyroom -78W 5in-1 차량용 충전기는 고속 충전을 원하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. 이 제품은 퀄컴의 고속 충전 프로토콜을 지원하여 최대 24W의 출력을 자랑합니다. PD 3.0, QC 4.0, 그리고 PPS 기능을 갖춘 이 충전기는 다양한 기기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. 또한 1.5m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어 차량 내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멀티 차량용 충전기 어댑터로 여러 대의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스마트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Joyroom 차량용 충전기 어댑터는 9in1 기능으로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제품입니다. 최대 154W의 출력 전력을 지원하며 PD3 소켓을 통해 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. 독립 스위치가 있어 사용 편의성 또한 높습니다. 디스플레이 화면이 있어 현재 충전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스마트폰, 태블릿 등 여러 기기를 효율적으로 충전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차량용 고속 충전 어댑터입니다. 이 어댑터는 81W의 아웃 파워를 자랑하며 12V에서 24V의 전압으로 다양한 차량에서 사용 가능합니다. 특히 범용 C타입 슬롯을 갖추고 있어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6in1 기능이 돋보입니다. 소재는 내구성이 좋은 ABS와 PCB로 제작되어 안전성을 높였고 가벼운 무게인 0.05kg 덕분에 휴대도 간편합니다. 클립이 포함되어 있어 차량 내에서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초고속 충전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